요번에 연휴가 길어가지고 저희 오늘 캠핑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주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일단 짐이 진짜 상상 이상으로 많아요. 아, 이거 다 들어갈 수 있을까 진짜? 이거 어떡해. 테트리스의 시간입니다. 그래도 나름 테트리스 오늘 잘한 것 같습니다. 진짜 어젯밤부터 캠핑 준비만 한, 한 세네 시간? 짐 싸고 풀고 넣고 뭐 그 다음에 왔다 갔다 저 혼자 밤에 이 사서고생을 왜 하는지 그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출발하기 전에는. 그래도 또 아이들이랑 자연에 가서 이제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으니까 일단 오늘 이한이가 또 너무 어려서 걱정이 되긴 하는데 한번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보겠습니다.
Oh, you can buy.
끌고 와.
Porque, porque escalera.
Porque escalera está cerquita, te ayudo.
아, 결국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를 놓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봉지에 넣어가지고 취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 까꿍.
아, 나 그린 거 해도 돼요.
어, 그런 것 같아. 이한이 갈 때 잘 가줘. 어? 울지 말고, 알겠어? 울지 말고, 오케이? 일단 저희 캠핑 가기 전에 사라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청평에 파스타집 왔습니다. 파스타집.
What pizza you want? Garlic marinara.
여기가 맛집인지 사람이 대기가 좀 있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 이 년 전에 캠핑 했을 때 점심도 못 먹고 엄청 고생한 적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아예 밥 먹고 캠핑 텐트 치러 가겠습니다. 어, it's nice. 라구 파스타랑 피자.
Mm, pizza delicious.
음.
Really crusty.
You like it? 벌써 캠핑 시작한 집들도 많고 여기 자라섬 오토 캠핑장 왔고요. 저도 여기 처음이라 가지고 뭐 캠핑하는 것도 저희 지금 오늘이 두 번째인데 빨리 찾아야 돼요. 백십팔 동 텐트 두 번째 치는 것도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지금은 약 세 시 정도? 여기네. This is the site. 아, 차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멀리 주차해가지고 갖고 와야 되는지 몰랐어요. 사서 고생이네, 사서. 아, 밑에 이거 뭐야, 플로어 깔아주고 저희 이한이 <laughs> 이래서 이거 설치할, 설치할 수가 있을까? 계속 이래서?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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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se hace. Ay, jole.
I okay, I, I quit. I want to go. Oh. No. No. No, no.
아, 야,
The worst idea we ever had. I shouldn't have said yes.
왜요? 괜찮?
What do you mean why I go? And walk where? There's nothing to do here. Just literally cars and other people's tents. Next time I have to reserve. Wow.
아빠, 내가 도와줄 거 있어?
고마워. 아, 미안. 어디가? 야, 이 little fella never stop moving. 어. 그렇지, 거기도 하나씩. 아이, 잘하네. 여기다도 하나씩.
여기도?
어. 저기도 하나씩. 기다려. 잠깐만, 내가 세우고 올게. 완전 망했어요. 이제 이 정도로 텐, 텐, 텐션이 좋아야 되는데 완전 망했어. 아니, 뒤에는 이게 줄을 당길 수 있는 공간이 나와가지고 아, 진짜 힘들다. 예인이 안녕.
He was saying 안녕하세요 to Ajuma.
안녕. I go for the car. <laughs> 이미 체력이 방전됐고 좀 쉬운 텐트를 샀었어야 되는데 그때 웬 바람이 불어가지고 감성 캠핑 한다고 노르디스크 텐트 샀는데 진짜 후회 막심입니다. 후회 막심. 이 망치질 팩질을 너무 많이 해야 돼요. 아, 힘들다 힘들어. <laughs> 미안. 아, 너무 힘들어. 그래도 이번에는 이 에어매트를 샀어요. 에어매트. 에어매트 한번 보시죠. Wow. 와, 진짜 침대같이 되네.
어, 좋은데?
좋은데.
얘네도 하고 있어.
Wow, look at this.
The cloud is moving this way.
I don't think I don't think I'm good for camping. Whenever I go to camping, it's horrible.
It rains like
아, 캠핑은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이거. 타프를 칠 시간도 없고 칠 힘도 없어요, 지금.
아빠 비와?
Yes, yes. I actually we have to put this back. Oh, shoot. 아! Oh, shoot. 아, 진짜 망했네 또.
아빠!
왜?
나는 콜!
오케이. 어, 비 와서 못 가. 어우, 좀만 이따 기다려. 와, 이게 뭐야. 이거 완전 폭풍우인데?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오늘은 비 오는 날씨가 아니었는데 이 박 삼 일 예약하고 왔거든요. 내일 당장 돌아가야 되겠어. 내일 당장. 아, 이 불쌍한 텐트 이거 어떻게 해? 야.
I give a chance, but camping is not my thing. Like every time I go camping, it rains like crazy, and then the tent tent takes forever to set up, and chasing Ian is really exhausting.
아, 여기다.
I'm exhausted already.
아, 그래도 이한이는 기분 좋네. 응?
Of course.
기분 좋아.
다행히 비는 멈췄는데 언제든지 비가 올 수 있는 날씨예요, 이거. <laughs> 진짜. 원래는 그 모닥불도 피우고 타프도 치고 해야 되는데 타프는 지금 칠 여력이 안 되는 것 같고 자리도 없고 고기나 구워 먹어야 되겠어요, 지금. 언제쯤 캠핑은 적응이 될지 모르겠네요, 진짜. 이안아, 또 비 온다 또. 어떡하니? 뭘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이거? 어? 그리고 이, 이 꼬맹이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아, <laughs> 진짜. 이 위쪽 하늘은 괜찮은데? 저쪽은 지금 비 엄청 오는데. 아빠 재밌었냐고 오늘? 아, 쉽지 않았지. 좀 더 준비를 잘했어야 됐는데. 사랑 오늘 재밌었어? 그래? 진짜? 우리 비 오면 끝난다. 비 오면 우리 도망가야 돼. 무섭네요. 비 올 것 같아서.
오빠, 도망갈 수 있어.
Okay.
<laughs> It's gonna be okay.
I can do. 아니, 나 두 개.
<laughs> 미안하다.
She's worried.
It's all my fault.
Uh, it's not your fault.
나.
It's just, you know what I think.
아빠, 몇 번이나 말해.
왜?
아빠, 아빠 때문에 아니라니까.
알았어.
It's not your fault.
고마워. 이 등골이 싸늘한데요. 비 올 것 같아서. 왜 toddler랑 캠핑 안 가는지 알겠고 저 텐트는 저희랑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진짜 끊임없이 움직여서 뭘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쫓아다니느라고.
켜봐. 이거 해줄게.
어, 밀어.
Sí, mi amor, te estoy viendo. Ian, 잠깐만. Espera. No, ya no puedo.
Oh man, I'm gonna hold him. 아, 정말 정말 힘들었어요. 드디어 지금 이안이 자고 있고 이제 좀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이안이 십육 개월인데 십육 개월 아기랑 어디 캠핑 가는 건 불가능합니다. 진짜 한시도 가만히 있지 못해가지고 와이프가 그렇게 걱정을 했는데 역시 우려가 현실이 됐어요. 와이프 말을 잘 들어야겠습니다. 앞으로는 한 또 일 년, 이 년간은 당분간 캠핑 금지. 지금 이안이 자고 있으니까 드디어 불멍이라도 해서 이 지친 몸을 좀 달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몸이 너무 힘들어요. 몸. 그리고 여기는 무슨 기차가 지나다니는 걸 제가 몰라가지고 아, 이거 자라섬 개인적으로 저는 별론 것 같아요. 불멍 시작하겠습니다.
음,
마시멜로도 구워 먹고 고구마도 아빠 갖고 왔어.
응.
고구마,
고구마도 꽂아서 먹어도 돼?
어, 군고구마도 먹어보자. 그리고 비도 안 와가지고 너무 다행이다.
Chasing him all day. Now he's sleeping so good.
어.
I hope he sleeps like that all night.
Of course. Please, please.
So the really great time. You're not cold?
No, no, I'm I'm okay. I, and I'm
No, I think you're gonna get no, you're gonna get a cold. You're freezing, man.
I know, but I'm gonna fire.
아빠, 물이 말 길어요.
너무 추워.
So can, then can you bring the sweater, the black one, in my bag? 오늘 불멍을 위해서 이 뭐야 쫀득이도 준비했습니다. 이십 년 만에 먹는 거 같, 먹어보는 것 같은데. 아이고 쫀득이. 오우, 그거 꽂아서 해야 되겠다.
아빠 이걸로 해.
아, 쫀득이 한번 먹어보자. 아유, 이안이 자니까 완전 평화롭네, 평화로워, sweetie.
Ah, it's really too extreme. Too, too 진짜.
완전 totally different environment right now.
Too exhausting.
됐다. 먹어도 될 것 같아. 봐봐.
아, 내가.
뜨거? 아빠, 아빠 한, 한 입 먹어볼게.
우유 어딨어요?
음, 맛있다.
아빠 물도.
고구마를 넣자. 뭐지? 조심해.
아빠 그렇게 하는 거 맞아요?
어, 고구마를 여기다 놓으면은
아니 근데 어떻게 빼요?
우리 꼬챙이 있잖아. Full moon이네. Full moon. 요 마시멜로도 사라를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뜨거 뜨거.
뜨거. <laughs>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응.
아주 그냥 말랑말랑하지?
응.
이제 더 이상 먹으면 안 된다. <laughs> 마지막.
쫀득이나
쫀득이? 알았어. 쫀득이 한번 하나 줄게.
고구마도.
그리고 고구마 먹어, 고구마. 사라 벌써 두 개나 먹어가지고 사라는 이제 더 이상 안 돼. 아빠 한번 먹어볼게.
응, 먹어봐.
음, 완전 입에서 잘 녹, 싹 녹네. 고구마 됐을까? 어, 엄청 잘 익었을걸? 우와. 아, 이거 미쳤다, 미쳤어. 김이 엄청 모락모락하죠.
어,
자, 먹어봐. 뜨거우니까 호 불은 다음에. 먹어봤어?
응.
맛있지? 진짜 맛있다. 야. 언제 벌써 이렇게 컸어?
응.
응? 따뜻해? 추워?
아빠, 근데 그렇게 돼 있는 텐트가 그렇게 돼 있는 사람은 어떻게 자려고?
응? 아, 저 사람들은 침대가 없지만 차에서 자.
침대가 응?
그걸 차박이라 그래.
아, 어떻게 자, 차를?
차 뒤에 트렁크 거기 있는데 의자 접어놓고 자는 거지. 그거를 요즘에 하는데 차박이라 그래. 처음 들어봤지?
나도 이제 자고 싶어.
자고 싶어? <laughs> 자는 거 제일 싫어하는 애가 자고 싶다고?
불은 어떻게?
그럼 이제 이거, 이거는 알아서 꺼지지.
그럼 냅둬도 되네.
그냥 냅두면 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빠는 이거 불 다 끈 다음에 갈게. 다 꺼진 다음에 확인하고 갈게. 너 양치했어?
했는데.
다시 해야지.
아이, 오늘만.
너 안 돼. 이빨 다 썩어.